자, 오늘 처음으로 고르쇠 지금 채취를 하려고 지금 채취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야, 이 나무도 크다. 나무 진짜 크네. 이게 30년 됐은 게 진짜 많이 자랐네. 이야.
와, 또 물이 흐른다.
어이구, 이거 오늘 날씨가 다시 식었나. 아, 그렇게 딱 나오는 게 신기하다. 그걸 딱 파는가 봐.
아, 네. 응.
1차적으로 구멍 뚫어가지고, 예. 꼭지를 먼저 끼우고, 또 호스를 끼워줘야 됩니다. 병뚜껑에도 구멍을 내야지, 그지?
응.
야, 이 큰 나무가 물이 많이 나와.
응.
그것도 너무 흘렁할라. 머리 비우면 그 위에 테이프로 한번 쫙 감아줘야 되겠다. 랩 씌우고.
아이고, 물이 뚝뚝 떨어진다.
어휴, 빨리 받아 먹자.
<laughs>
어.
어?
어휴, 세상에. 한 방울씩 떨어지는데.
그거 어디 갔노?
얘. 얘는 금방 차겠는데.
그거 어디 갔노? 호수.
호수에 있네.
어, 호수 한다고.
그 라이터로 살짝 끄시려고 하면 쏙 들어가는데.
아이, 뭐, 그냥 하면 돼.
힘 안 줘도 되는데.
장갑을 끼서 금방 들어가.
아, 잘하네. 이 물이 쭉쭉 타고 흘러내린다, 그자.
응.
이거는, 이런 거는 이 정도 나오면 대번에 차.
응.
항시 오면 넘쳐가 있어. 그리고 몇 병은 항시 넘쳐 있거든.
이제 막 금방 나온다, 이거.
이거 나중에 저녁에 와도 있대.
응.
이 정도 흐르면은.
오늘은 날이 따시서 내일 아침까지, 내일 아침이고.
어. 내일 아침에 오면 넘쳐.
그래도 저녁에 굳이 올 필요 없지.
넘쳐가 있어. 그래. 내일은 통을 몇 개를 더 가져와야 되겠네. 넘친다니까, 이게. 뭐 말통 갖다 놨은 게 뭐, 몇 개 더 뚫어놔 되겠다.
응.
그자?
그러니까.
몇 개 더 뚫어놔도 뭐.
예, 손이나 보이게 하고. 야, 그거는 물 많이 나오겠다. 야, 이제 설치 완료.
잘 내려온다, 물이.
계속 뚝뚝 떨어지네.
어.
자, 오늘 이렇게 고르쇠 채취할 통을 설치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자, 고르쇠 수액이 아직 많이 차지는 않은데 아침에 한 9시쯤에 수거해 가고 지금 12시 정도 됐으니까 한 3시간 정도 지났네. 그래도 상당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저기 지금 채취를 하려고 기구를 설치해 놨습니다. 아, 오늘 햇살이 엄청 따뜻하네. 야, 시냇물 흐르는 소리도 듣기 좋고. 한번 보자, 어디부터 먼저 채취할고. 자, 고르쇠 수액 설치해 놓은 거 <clears throat> 이걸 여기 지금 설치되어 있는 거는 제가 지금 아침에 미처 수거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통을 아침에 적게 가져와 가지고 다시 수거하러 왔습니다. 자, 고르쇠 나무 오늘 수액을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예, 통이 넘어지지 않게 이렇게 통을 잡아주는 끈입니다. 아, 어제 저녁 때까지는 거의 날씨가 따뜻했는데 아침에 조금 추웠던 것 같습니다. 아, 이게 가득 한 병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통을 지금 깨끗이 씻고 왔는데 여기다가 아, 밑에 살짝 얼어가지고 아침에 추워 놓으니까 조금 위에 살얼음이 얼어가지고 이렇게 빈통을 가와서 이게 담고, 아, 엄청 이게 맑네요, 맑아. 아, 깨끗하네. 이건 한쪽으로 제껴 놓고, 이 통은 다시 지금 수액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 다시 설치해 놔야 돼요. 내려놨다가 나중에 저녁에 해걸음에 또 다시 한번 더 와봐야 될 거예요. 해질 무렵에 어제는 좀 저녁 늦게 설치를 해가지고 어제 뭐 늦게라도 왔어야 되는데 뭐 양이 얼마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아침에 왔다가 다른 통을 수거했는데 이 통은 미처 수거를 못했습니다. 그 통을 적게 가져와가지고 지금 수거하고 다시 이걸 짜매 놓을게요. 이렇게 짜매 놓으면 이 꺼내기가 이렇게 해도 안 자빠르지, 안 자빠르지. 아, 꺼내기가 좀 기네. 조금 당겨갖고 짜매도록 할게요. 바짝 당겨갖고, 바짝 당겨갖고 짜매야 돼. 이거 한 번 더, 딱 한번 짜매고, 여기 또 풀기 좋게 한 번 더 짜매고, 자, 열어놓을게요. 여러분 이제 절대로 안 자빠르지요. 나중에 와도면 그대로 있죠. 나중에 저녁에 한번 와서 내일 비가 온다고 요 랩을 좀 감아야 될 것 같아요. 빗물이 안 들어가게. 아, 오늘 이렇게 지금 고르쇠물을 채취를 해봤습니다. 야, 드디어 고르쇠 채취 시기가 되었습니다. 자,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